오십 대 여성 등산 중 기력 저하로 쓰러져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. 얼마 전 경기도 양주 감악산에서 등산을 하던 오십 대 여성이 갑자기 기력이 급격히 떨어져 걷지도 못한 채 쓰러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헬기까지 동원된 긴급 구조 상황이었고 만약 구조가 늦었다면 생명까지 위태로울 수 있었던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. 이처럼 오십 대 이후 기력 저하는 단순히 좀 피곤하다 수준이 아니라 일상에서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기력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? 의사들이 권하는 대표적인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인삼입니다. 면역력과 피로회복에 가장 대표적인 보양식입니다. 두 번째, 장어입니다. 고단백과 풍부한 비타민 E로 스태미나가 강화됩니다. 세 번째, 전복입니다. 원기 회복에 탁월한 고급 보양식 재료입니다. 하지만 위 음식들은 너무 비싸서 꾸준히 챙겨 먹기에는 부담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 좀 더 저렴하면서도 기력 회복 효과는 훨씬 강력한 식품 하나를 준비했습니다. 이 음식은 이십 대의 젊음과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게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